보니까 지금 공사가 되게 많이 되어 있네요.
어, 이게 네, 한 사억 초반 정도 하거든요.
생각보다. 아, 사억 초반. 음.
사 점 이억 정도 하는데, 음, 근데 일반 분양가가 지금 나오는 기준으로 해갖고 삼천만 원이 넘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아, 사 점 이. 음.
뷰가 너무 중요하고 다들 뷰를 바라기 때문에 나중에 동호수 추천되고 나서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예, 그게 나을 것 같아요.
어, 그치. 어, 어, 뷰가 있는 걸로? 어.
연산땡님 광안자이 가본 적 있어요?
아, 한 번도 없어요.
걸어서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오늘 처음?
네. 네.
아.
첫 만남. <laughs>
<laughs> 우와,
와,
우와.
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다.
어.
엄청나게 크다, 맞지?
어.
와, 진짜 넓다.
응. 와, 철근도 엄청나게 들어가네.
우와.
이야.
여기는 단차가 없는 것 같아요. 그 경사가 없으니까 거의.
어. 예. 광안자이로 가는 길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오르막은 있다, 맞죠?
어, 살짝 경사도 있고 옆에 도로는 넓어질 것 같아요.
음, 음. 음, 광안자이가 구백여 세대 정도 되거든요.
음.
대단지죠. 그러다 보니까 또 초등학교 옆에 있고 하다 보니까 초등 자녀 둔 가정들도 많이 들어오고, 어, 그 학원이 또 많이 생겼네요.
음.
어, 유치원 여기 밑에 있고.
근데 에스케이까지 들어서면 여기 일대가 완전히 또 한번 업그레이드 될 것 같아.
음. 어, 그래도 되죠.
어, 상가나 상권이.
예. 어, 광안자이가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입주했어요.
어.
이거 굉장히 더울 때 입주를 했고, 그때 나 그 사전장 왔을 때 기억나는데 개더웠어요 진짜.
어.
<laughs> 여기도 이제 남동향으로 앞동 같은 경우에는 광안대교 view가 뭐 정면으로 때리는 view 있잖아요.
아.
어, 광안대교 정면 view 그런 게 또 굉장히 잘 보여가지고, 사실 요거 옛날에 분양했을 때 기억나요?
어. 진짜, 아.
분양했을 때 이거 줍줍 나왔었거든.
<gasps> 아, 그랬구나.
음, 어, 그래갖고 내가 갔었거든요.
예, 실패?
실패.
어.
어, 그때 아침에 내가 일바 따러 갔었어. 거의 아침 일찍 가가지고, 어, 연산동 자이 갤러리 거기에, 어, 그때 거의 한 일, 이, 삼 층 위주로 그렇게 남았었는데, 어, 저층이라도 한번 주워보려고, 에, 노력했지만 실패.
우와. 실패? 아. 네. 네.
그때 만약에 걸렸다면.
근데 일 등인데, 어.
그때 만약에 걸렸다면은 다 모르겠어요. 그때 만약에 걸렸다면 어떻게 됐을지, 제 미래가 어떻게 달려있을지 모르겠는데, 어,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.
어. 입주민이 됐을 수도 있네요.
예.
어.
이쪽으로 바로 그냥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돼 있고, 와, 그리고 이 맞은편에 이런 데 한번 보세요. 이게 기존에 있던 상가잖아요. 기존에 있던 상가에 이렇게 학원하고 병원하고 이런 것들로 좀 많이 채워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네요.
아, 이 빌라들도 꽤 오래돼 보인다.
음, 진짜 기존에 있던 빌라일 텐데, 그죠?
편의점, 홈마트.
음, 그 여기가 옛날에 분양했을 때는 그거 좀 애매하다 이런 평가 좀 받았었어요.
음, 위치가?
혹시 기억? 어.
어.
왜냐하면 광안역하고 금련산역하고 어디 한 군데 치우치지 않고 딱 중앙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.
어.
이게 뭐냐 뭐 이러면서 그랬었어요.
그때 당시에도 또 분양가도 좀 비싸다고.
어.
그쵸. 근데, 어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?
분양가 항상 비쌌어. 어. 예.
아니잖아.
어.
그러니까 드파인도 그런 날이 올 수도 있겠다.
예, 그러니까 그때 제가 그 실전 분양권 센터 카페를 진짜 열심히 보던 그런 시절이었거든요.
음. 어, 초창기.
어, 초창기 때.
어.
그래가지고 딱 보는데 너무 많이 까이는 거예요, 분양할 때.
아, 여기가요?
어, 뭐 애매하다 이러면서 너무 많이 까이길래 그때는 또 이제 우린 또 휘둘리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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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흔, 흔들거리지.
팔랑귀라서. 어, 흔들거리잖아.
어, 어,
실전에서 그러면 그런 줄 알고.
어,
어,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애매한가? 어 진짜 별론가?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.
어. 그다 주저앉지.
<laughs> 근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사람들도 결국은 자기가 잡으려고 일부러 까고,
음. 어.
아, 일부러 욕하고.
어, 일부러 욕하고, 그래갖고 경쟁자 줄이려고, 어, 지 하려고 그랬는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이 갑니다.
아, 네, 하려고. 어, 음,
근데 실전에 그런 사람 많아요.
예, 예, 겁나 까고, 어, 그래가지고 아무도 안, 못 덤비게 하고 자기가 이렇게 어, 이렇게 먹어버리고 <laughs> 어, 자기 줍줍하려고.
어, 조심해야 돼. 어, 일 등으로 자기가 줍줍하려고.
어, 그래갖고 아우.
오늘부터 가고 싶은 데 있으면 실전 가서 욕해야겠다.
<laughs> 그게 근거가 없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.
음,
어, 다 근거가 있는 말 같아요. 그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평형 구성이 뭐 오 타입 그 스물여섯 평부터 서른한 평, 서른네 평, 그래서 사십 평짜리도 있어요.
오,
음, 근데 사십 평짜리는 이제 뭐 조합원이 거의 다 갖고 있었겠죠.
음,
전체 세대수가 구백 세대가 넘는데 거기에 한 팔십오 세대밖에 없어가지고 좀 희소하죠. 음,
음.
그래도 평형대가 워낙 다양하니까 이 안에서도 또 이동이 가능하긴 하네요.
음, 어, 어, 맞아요. 이십 평대부터 사십 평대까지 있으니까.
아,
그럼 사십 평대에 이제 view 나오는 거 해보면 뭐 거의 뭐 끝장나죠.
조망에 따라서 너무 달라질 것 같아.
음, 이 단지는 특히 어, 조망에 따라 너무 달라지고, 특히 뭐 남서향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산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, 그리고 남동향이라 하더라도 뒷동 부분은 뭐 사이 view거나 아니면 안 보이는 데도 있고 하니까.
평수보다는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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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옛날에 가장 잘 나갔을 때 뭐 거의 부산 아파트들 다 찾아보면 최고 실거래가가 이천이십일 년이거든요. 어, 여기 역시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십사 타입이 십사 점 오억인가 그렇게 찍은 적도 있었어요.
아, 우와, 어,
지금 생각해보면 어마어마하죠.
저,
예. 그렇게 찍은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네이버 매물 보면 view 안 나온 거는 뭐 한 칠억대부터, view 나오는 거는 또 올려놓는 건 또 한 그 전고점 수준의 십사억 이런 정도도 내놓는 것 같아요.
음, 음. 뷰도 나오는 것도 full view냐, 또 미세 view냐, 이런 거에 따라서도 엄청 갈릴 것 같아.
응, 응, 응,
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거를 사냐 안 사냐의 차이니까 시세 가늠은 좀 힘들 것 같아.
응, 맞아. 응. 보, 본인 같으면 어떡하겠어요? 만약에 광안대교 view가 가치를 한 삼억 정도 때렸어.
음, 음,
그러니까 광안대교 view가 한 삼억 더 비싸.
음.
그럼 어떨 것 같아요?
아, 그러니까 내 주머니 사정이 되면 할 것 같은데 항상 안 되더라고요.
되면은 한다?
<laughs> 그쵸?
<laughs> 그래서 마음이 편하네.
예.
<laughs> 주머니 사정이 안 되니까.
<laughs> 그래서 저는 여기 입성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뭐 조망이 안 나오더라도.
아, 어, 어.
음.
그러니까 한번 또 입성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, 뭐 입성이고 모르겠고 일단 view 무조건 나와야 된다, 비싸더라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, 그게 갈리는 것 같습니다.
그치. 어. 음. 그쵸.
우리 탑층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보통 요게 약간 그거랑 비슷하네요. 용의 꼬리가 될 것이냐, 예, 뱀의 머리가 될 것이냐.
어, 예.
저는 뱀의 머리가 되겠습니다.
어.
뱀의 머리요.
예, 일단 입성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,
어.
음, 어?
어,
어, 그러면 용의 꼬리 아니에요?
그러면, 그러면, <laughs>
어, 아, 저, 아, 죄송합니다. 잘못 얘기했네.
그럼 용의 꼬리 아니에요?
<laughs> 용의 꼬리가 되겠습니다. 예, 입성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아, 입성이 더 중요하다.
예.
음, 어쨌든 view가 뭐 보이든 안 보이든 이런 그 A급지에 어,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.
예. 이게 또 태박이 영향이 있어요.
그렇게 보시는 거네요.
그러니까 영상으로 보지만 뷰를, 뷰가 좋은 아파트를 너무 많이 보니까 엔간한 뷰는 이제 뷰로 안 보인다.
예. 음. 예.
아.
예, 그래서 입지가 더 중요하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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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도 있나?
아.
예.
아. <laughs> 그렇구나. 아. 근데 여기 자이가 안에 들어가 보면 또 조경도 굉장히 좋고요.
어.
그리고 뭐 커뮤니티 같은 것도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뭐 view를 떠나서 일단 자이 브랜드의 대단지 신축 아파트라는 점에서 어, 그 집 구하시는 분들은 한번 또 보면 처음에는 이제 무조건 view 나오는 대로 하려고 했다가 공용시설 같은 것도 보면 아이 뭐 view 안 나와도 이거 아파트 좋네 해가지고 계약하시는 경우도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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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. 어.
음, 맞아요.
상당수 있죠.
아, 만족도 높은 아파트네.
그렇죠. 예.
어.
학교 옆에 있고 하니까.
어.
그리고 옆쪽에 또 새로운 대, 대장이 또 올라오고 있고 그 대장에 대한 기대감, 어, 후광 효과를 또 기대하는 그런 것도 있고.
음. 음. 주거타운이 이제 더 커지니까.
예, 네네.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파트를 선택할 때 만약에 대장 아파트가 비싸서 선택을 못 한다면 그쪽에 진짜 매머드급의 대단지 그 재개발 아파트를 끼고 있다거나, 그 우리 대연동에서 그런 걸 많이 봤잖아요.
음. 아.
예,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가 진짜 상승장 때 대연 삼 구역이 뭐 엄청나게 가, 나가면서 같이 동반 상승하는 그런 효과들을 봤기 때문에, 예, 아파트 선택하실 때 그런 것도 주안점을 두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어. 동반 상승.
아무튼 뭐 요 광안, 광안동 근처로 와가지고 이렇게 바람이 부는 와중에 한번 슬 봤는데요. 예, 요즘에 이런 모습이다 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이제 광안 이 구역 청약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광안 이 구역 청약 그리고 당첨을 꿈꾸시는 분들, 네, 참고하셔서 좋은 기운을 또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좋은 기운은 탑층님이 이제 옛날에 탑층 걸렸다.
제 기운은 다 썼는데요.
<laughs> 아니, 그 구독자님들한테 드리자고요.
아, 예, 드리겠습니다. 제 남은 기운 드리겠습니다.
예, 탑층에 걸렸던 그 기운과 그리고 우리 연산땡님이
네.
어, 양정자이 알알.
어, 양정자이에서 또 동호수 알알 걸렸던 그 기운.
음. 네, 기운 팍팍 드리겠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기운을 드리겠습니다.
근데 이 기운을 받으려면 구독, 좋아요 해야 돼요.
<laughs> 아, 잘하네. <laughs>
눌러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지역에서 또 뵙겠습니다.